사도신경 함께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428장입니다. 428장 찬송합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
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에스라 제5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에스라 5장 1절 제가 읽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그때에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그 글에 일렀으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감사헌금 최동순 권사님, 번제예물 박상엽, 박나온, 고만복, 김성은, 김성민, 김하영, 최영근, 임학성, 임상우, 임서인. 아버지 하나님, 주일을 지나고 맞이하는 월요일 첫날 새벽입니다. 장마로 인해서 비가 내리는 불편한 길을 걸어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한날을 첫 시간을 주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며 감사의 예물과 번제의 예물을 올립니다. 예물들 속에 담겨있는 기도의 제목들 이 땅에서 올리오니 하나님 하늘에서 받으시고 다시 이 땅에 역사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믿음의 후계자들의 이름으로 올려싸우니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응답해 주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의 문 활짝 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우리 마음판에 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를 먼저 두 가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눈앞에 보이는 모니터와 관련된 광고입니다. 이미 2주 전부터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해서 계속해서 수리해서 띄우고 수리해서 띄웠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는가 하면 이렇게 인터넷이 연결이 되면 연결이 됐다는 표시로 불이 반짝반짝 들어와요. 그러면 이것이 33 해가지고 쭉 연결이 되어지는데 이게 연결이 끊어지는 거예요. 연결이 쫙 돼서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 전체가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처음엔 들어오는데 거기서부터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써봤고, 그리고 이 스크린을 만든 본사에 전화를 했는데 문제는 더 이상 이 부품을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본사하고 이야기를 해보고 거기에 남아있는 중고 부품들을 받든지 하여튼 어떤 방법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수리를 해볼 텐데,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어제도 그랬고 지난 주일도 그렇고 황 집사가 새벽 6시, 7시에 나와가지고 저거를 다 뜯어서 연결을 해서 그냥 뭐 불이 들어오면 8시부터 2부 예배 끝날 때까지 그냥 켜놓는 거예요. 일단 들어와서 끄지 않으면 괜찮으니까 그렇게 지금 두 주를 사용을 했는데 이 문제도 잘 순조롭게 풀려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5시 반부터 일꾼들이 들어와서 그 석면 철거하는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기도하시다가 내려가시면 좀 어수선할 수도 있는데 미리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전 건축을 막 그냥 지대를 놓고 시작을 했는데 와가지고 동사무소, 시청, 도청에 건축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가지고 성전 건축이 멈추고 빨간 딱지가 붙었어요. 그런데 16년이 그렇게 지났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선지자는 내 생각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는 절대로 내 생각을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1절 끝부분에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예언, 맡길 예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학개와 선지자 스가랴의 입에 맡겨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학개와 스가랴는 1차 포로 귀환 때 스룹바벨과 함께 온 사람들이에요. 함께 와서 기도하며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거예요. 이제 그 내용은 학개서에 가면 있는데, 야, 언제까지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중단하고 있을래? 아니, 건축하지 말랬다고 진짜 안 짓냐? 그리고 성전은 짓지 않으면서 야, 너네 집은 슬라브 치고 기와 울리고 너희들이 사는 집은 집을 짓고 살면서 하나님의 집은 저렇게 불탄 채로 무너진 채로 계속 두고 있을 거야? 그 학개 선지자가 막 책망을 하니까 이 백성들의 마음속에 찔림이 생겼고, 에이 그래 다시 하자. 그래가지고 빨간 딱지 다 뜯어내고서 성전 건축을 시작한 거예요. 그러자 이 또 닷드내라고 하는 유대 지역 유브라데강 이 남쪽을 통치하는 가나안 쪽을 다스리는 총독 닷드내가 스달보스내가 관리들이 득달같이 쫓아오는 거죠. 도에서 시에서 막 동사무소에서 쫓아나와가지고, 야, 성전 건축하지 말라 그랬는데 누가 허락했어? 누가 지으래? 그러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래서 5절 말씀 보면 이 가서 공사를 막으려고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모여가지고 몽둥이 들고 공사 성전 짓는데 옆에 오면 막 때리려고 지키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성전 건축 금지를 명령하지는 못하고 지금 이렇게 다시 편지를 씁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에게 고발장을 써가지고 또 보낸 거예요. 그러니 응답을 해달라고. 그래서 장로들과 만나서 회담을 해보니까 회의를 해보니까 이야기를 하는데 이러한 이야기를 합디다. 그 내용은 뭐냐 하면 11절 이하의 말씀 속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들인데 옛날 옛적에 큰 왕이 일어나서, 큰 왕은 누굽니까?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이에요. 큰 왕이 일어나서 이곳에 성전을 건축했다.
그런데 우리 조상들이 하늘의 하나님을 화나게 만들었다. 화나게 만들었다는 주요 내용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 바알과 아세라 다른 우상들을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손에 이 민족을 맡기셔서 이 민족을 멸망시켰고 성전을 불태웠고 궁궐을 불태웠고 모든 성물들을 끌어다가 바벨론 마르둑 신전으로 가져갔다. 우리가 또 거기 포로로 끌려가서 살았다. 그런데 고레스 왕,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이 취임하면서 칙령을 내렸다. 그 칙령의 내용은 뭐냐 하면 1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 고레스 왕, 지금 고레스 왕은 죽었고 그 아들 다리오가 왕을 하고 있는데 당신의 아버지 고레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랬다. 그리고 70년 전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빼앗아간 모든 성물들을 다시 다 돌려주라 그랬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 다 지금 가지고 왔다. 그리고 15절 말씀에 보면 그 세스바살이라고 하는 총독을 보내서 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이 일을 돌봐주라고 그렇게 명령했다. 그래서 16절 말씀 보면 세스바살은 다른 말로 스룹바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와서 이 성전에 지금 기초, 기공식은 했지만 아직 성전을 온전히 완공하지는 못한 상태라고 유다 장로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유다 장로들의 이야기를 쭉 적어서 총독이 이제 다리오 왕에게 고발장을 보낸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유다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을 하며 성전 건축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막을 수는 없다. 그러나 속히 왕께서 바벨론 여러 왕궁의 문서, 보물창고를 뒤져봐라. 보물창고라고 하는 것은 첫째는 왕의 귀한 물건을 보관하는 창고이고, 두 번째는 공식 문서들을 그곳에 보관해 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6장에 넘어가 보면 2절에 메대도 악메다 궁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는데, 공식 문서를 찾았는데, 4절 말씀 보면 끝부분에 6장 4절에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낸다. 성전을 건축해도 좋다.
요러요러요러한 규모로 건축해라. 그리고 들어가는 모든 비용은 왕실에서 다 낸다. 이 공식 문서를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16년 동안 멈췄던 예루살렘 성전 재건 공사가 완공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참 하는 일들이 많아요. 엘리베이터를 놓는 것도 그렇고 이 석면 철거하는 것도 그렇고 앞으로 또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을지 우리는 몰라요. 저는 몰라요. 그러나 제가 담임으로 있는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교회를 섬기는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거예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같으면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면 좋겠지만 꼭 해야 되는 일이라면 거기는 이유가 없어요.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걸 우리는 십자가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이 시대에 내가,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일을 우리는 십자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군가에 던져버릴 수 있으면 던져버리면 될 테고, 그러나 누군가에게 전가할 수 없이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 그리고 돌아온 5만여 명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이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교회 안에 크고 작은 공사들이 계속 진행되는데 그동안 사고 없이 오늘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석면을 철거하는 이 일도 사고 없이 안전하게 진행이 되어져서 우리들이 믿음 생활하는데 더 안전하고 더 행복하고 더 즐겁게, 그리고 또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청년부, 중고등부, 교회학교 어린아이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성전을 빨리 건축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 1차 포로 귀환자들이 다시 힘을 내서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성전이 건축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지만 성전이 건축되는 것을 방해하고 반대하는 많은 세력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길을 걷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반대하는 마귀와 사단, 악한 영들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단과 사이비, 거짓 교사들이 달려듭니다. 하나님, 그 어떠한 유혹에도 넘어가지 말게 하시고, 그 어떠한 협박에도 굴복하지 말게 하시고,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모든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믿음의 길을, 골고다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마음에 담은 기도의 제목들 있습니다. 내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믿음의 자녀 손들의 구원을 위하여, 믿음의 유전됨을 위하여, 교회를 위해, 교회 학교를 위해, 속회를 위해, 선교회를 위해, 교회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 기도하오니 우리의 모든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오늘도 교회 안에 크고 작은 공사가 진행될 때 안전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단 한 건의 사고 없도록 하나님 보호하시고 지켜 주옵소서. 원치 않은 육체적인 연약함과 질병으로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가 점점 확산되는 가운데 있사온데 코로나19 백신을 맞고 후유증으로, 하나님 코로나를 경험한 이후에 후유증으로 고통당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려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